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덕분스쿨에서는 환기 9219년 2022년도 달력, 임인년의 달력을 가지고 이렇게 무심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11월 달 달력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11월 달력에는 자, 여러분이 자, 무심에 들면 영과 하나가 되어 진짜 나를 만난다. 영이 내려주는 느낌을 받아서 행동에 옮기는 것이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서를 알고 사용하는 자이다. 무심에서 가장 중요하지만 한 생각은 더욱더 중요하다. 왜냐하면 한 생각을 일으켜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심이 한 생각을 일으켜야 제대로 성취할 수 있다. 그러므로 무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번 달은 무심을 강조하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무심이 사실은 아무 마음이 없는 생각을 내려놓은 상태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데, 그럼 무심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첫 번째 무심은 내가 옥토가 되어준다 하는 역할을. 자, 여러분 농사를 지어보신 분 다 알 거예요. 아스팔트에 씨를 뿌리면 씨가 날까요? 자갈밭에 씨를 뿌려보세요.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도 자라지 못하죠. 가시덤불 밑에 씨를 한번 뿌려보세요. 어떻게 돼요? 가시덤불 그 밑에까지만 자리 더 이상 못 자라죠. 그래서 우리가 나는 생각, 말, 행동, 창조 도구로 창조를 했는데 제대로 결과가 안 나왔다 하는 분들 공통점이 뭐냐? 옥토에다 씨를 뿌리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이루려면 꼭 이 옥토에다가 씨를 뿌리라. 옥토가 무심이죠. 씨를 뿌린다 말이 뭐냐? 그게 한 생각을 일으켜라 이게요. 그러면 이 한 생각 여기 씨가 돼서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이 한 생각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무심에서 한 생각을 일으켜야 하니까, 즉 옥토에다가 씨를 뿌려야 하니까 여러분의 무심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자, 무심에 들면 이제 이렇게 혼이 또 내려놓아진 생각 덕분에 이 혼이 영과 하나가 돼요. 영과 하나가 돼서 이때 비로소 이 진짜 나를 만나는 거예요. 이 진짜 나를 만나면 이 진짜 나가 전지전능하니까 무심에 딱 들어서 이 영이 내려주는 느낌을 받아서 행동에 옮기는 것이 자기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서를 알고 있는 분들이고 사용하는 분이다. 이걸 이번 달력에는 지금 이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의 제품 사용 설명서를 알았다면 자신은 영, 혼, 육, 삼중구조로 되어 있는 줄 알고 철저히 이 전지전능한 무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해서 이 혼이 무심에 있어줘서 이렇게 영의 도움을 받아서 언제든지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로 이루고자 하는 걸 이루는데, 이때 이 혼이 무심해서 한 생각을 일으켜야 된다. 옥토에다 씨를 심어야 된다. 이걸 이번 달에는 강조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